WiFi 연결을 위해 WiFi 목록을 확인해보면 2G, 5G 등의 용어가 WiFi 이름 뒤에 적혀 있는 것을 봤을 겁니다. 이 두 주파수 대역은 파장의 형태가 다르므로 사용할 때도 각각 장단점이 존재합니다. 간략히 알아보면 2.4GHz 주파수는 파장이 길고 반사 및 굴절 능력이 좋아서 수신 거리가 멉니다. 이와는 달리 5GHz 주파수는 반사 및 굴절 능력은 2.4GHz보다 떨어지지만 주파수가 높으므로 가까이 있다면 WiFi 신호 감도가 좋습니다. 따라서 공유기로부터의 거리가 멀고 문이나 벽 등이 가로막는 위치에서 WiFi를 사용할 때는 5GHz보다 2.4GHz를 접속해서 사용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. KT GiGA WiFi Wave 2 공유기는 band steering 기술로 최적의 주파수에 자동으로 접속해줍니다. 그러니까 5GHz를 사용하다가 거리가 멀어지면 2.4GHz로 자동으로 접속하고 다시 공유기와의 거리가 가까워지면 속도가 빠른 5GHz로 자동 접속합니다. 2.4GHz와 5GHz 중 최적화된 주파수 대역을 선택했음에도 끊기는 현상이 심하게 나타나는 경우라면 현재 사용 중인 WiFi 채널이 혼잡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. 이때는 이용하는 사람이 적은, 그러니까 간섭이 적은 주파수 채널을 찾아서 옮겨주어야 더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참고로 KT GiGA WiFi Wave 2 공유기는 재부팅만 해주면 자동으로 WiFi 간섭이 적은 채널로 자동 재설정됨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공유기는 가끔 재부팅해서 메모리 등을 정리해주는 것도 좋고 채널 간섭의 영향을 덜 받도록 개방된 공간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. 그래도 여전히 문제가 지속된다면 제조사에 연락해보는 것이 빠릅니다. KT GiGA WiFi Wave 2 공유기는 KT에서 직접 관리하므로 전문 엔지니어가 직접 방문해 무상 AS를 제공하고 고장이면 무상으로 교체도 해줍니다. 도움이 되셨나요?